팬카페 탐방은 오늘 할 거예요. 오늘 할 건데 제가 옛날에 잡았었던 게 있잖아요. 이제 검정나비 팬카페 시절 다들 기억하십니까? 여기 귀여운 시로하루가 있는 이제 검정나비 팬카페가 있거든요. 아, 나 진짜 하루 귀 접힌 게 너무 귀여워. 안 됐다. 저 하루한테 쿠 뽀뽀하고 올게요.
1대1 데이트를 교수님은 15명이랑, 와! 나 이거 썰 풀어줄까? 상담을 하는데 교수님한테 저 교수님 저 방송합니다 이랬거든요. 교수님이 그래, 야, 니 무슨 방송하는데? 해서 교수님 저 버추얼 방송합니다 내가 이랬거든 진짜로. 근데 교수님이 야 진짜? 나도 버추얼 <laughs> 방송했어 라고 하는 거예요. 내가 깜짝 놀래가지고. VTuber 스튜디오 없는 시절 3D 하시는 분이고 개발자시란 말이에요. VTuber 스튜디오 같은 그런 프로그램을 본인이 만들어서 방송을 하셨던 거예요. 근데 그때 내가 그래서 와 교수님 그럼 무슨 방송 하셨어요? 내가 이랬거든. 교수님이 철권 방송을 버추얼을 키고 심지어 그때 역캐로 마이크를 안 쓰고 역캐 버추얼을 띄우고 철권 방송을 했대. 그게 너무 웃긴 거야. 아 교수님 네카마 하셨습니까? 그러니까 나 그때 네카마였지 이러면서. <laughs> 버추얼 옛날 하시다가 내가 버추얼 얘기하니까 야 요즘 버추얼 많이 좋아졌더라 하면서 자기도 방송할까 고민 중이라고 막 그러시더라고요. 다쿠아즈와 철권 역캐 네카마 버추얼 교수님의 합방? 이거 hot topic 아닌겨.
찍어줘요. 일곱 번째 출석. 일기 대장은 속 가코이 쪼잔한 대장 일곱 번째 출석. 쪼잔? 쪼잔? 지금 나한테 쪼잔이라 했는가? 내가 진정한 쪼잔함을 보여줘야 하는 것인가? 보여주도록 하지. 이것이 바로 진정한 쪼잔함. 알겠는 게 이게 진짜 쪼잔함이라 하는 거네요. 오늘도 메리들이 일기는 귀여웠다. 그런데 대장은 그런 가코이한 일기의 도장을 안 찍어주실 거라고 했다. 나빴다. 쪼잔하다. 빚어요? 왜 빚어? 왜 빚어? 메리 왜 삐졌대? 빚어야 하는 건 나 아니까. 누구 때문인데요? 대장 메리 삐질 거야. 뿌뿌뿌. 써보세요. 못합니다. 우와, 거말해! 안되겠어. 내 쪼잔함의 극치를 보여주도록 하지. 대기하면서 절대 나오지 않겠다. 대장 진짜 미안해요. 화 풀어요. 문 열어, 문 열어. 나 오늘 도장 찍어주려고 나 게릴라 방송까지 이렇게 켰는데 말이야. 대장 2000살 드시고 지금 저희 메리를 다 합쳐서 2000살 안 되는데 나이 가지고 그렇게 차별하는 거 아니야. 아저씨, 아저씨. 그냥 조상님이라고 해주면 안 될까? 그 아저씨한테 좀 실례일 것 같아요. 할아버지도 나쁘지 않아. 그냥 할아버지로 하자. 그래, 그래. 아저씨보다 차라리 할아버지로 하자. 그래, 할아버지 하세요. 할아버지 합시다.
난 대표님은 안 할래. 그럼 사장님 이사 좋다고요. 여러분들이 이사진에 되어주신다면 이 한 몸 불살라 투자금을 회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에게 이익이 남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. 10 years later. 여러분들이 투자한 만큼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10 years later. 여러분 이사 중에 몇몇 분이 보이지 않아요? <laughs> 10 years later. 묘현의 졸업 소식. 김묘현 장례식마저도 방송 키고 장례식함.
네, 조이금을 <laughs> 조이금 그 리액션으로 하면 갑자기 부활해주시네. <laughs> 이제 갑자기 이제 조이금 한 100만 하면 갑자기 관 뚫고 일어나는 거야. 100만 치즈! <laughs> 이제 100만 치즈 이제 부활 리액션 했다가 갑자기 누가 200만 치즈 해가지고 공개 마셔야 된다 이거 바로 이제 다시 쓰러져. 으악! <laughs> 좋다. 현이가 하늘에서도 방송 키자. 오케이. 팬미팅 하려면 큰일 나. 안 돼, 안 돼. 팬미팅 못하. 아, 그치. 아이고, 이번에 땡땡님 가셨던데 <laughs> 팬미팅 잘하고 계시. 나 진짜 그런 느낌으로다가.
자, 그럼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자.
출발!
요거야? 어? 근데 내가 했을 때 하면 이게 아니긴 한데. 뭐야,
이거, 아, 이게,
아, 때려지네. 아, 실험. <laughs> 아, 때려지나. 실험. 이런 1데스 정도는 사소해.
어이, 금소장. 내 표정이 보이지 않는군.
<laughs> 미안.
자, 여기 보시면은 이제 다양한 맵이!
시작하고 3초 만에 끝난 실외.
아, 다이나믹하게 죽네요.
<laughs> 다양한 맵이 있는데 일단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나 렌더거리가 넓어져서 그런가?
또 튕겼어!
형, <laughs> 진짜 가버리면 어떡해요? 아, 진짜 웃긴다. 이거. 아, 형 갈게. 때리지 마.
안 때려, 진짜 안 때려.
아, 진짜 안 때려. 나 형 진짜.
아, 진짜 안 때려. 약속.
내가 맞아서 죽으면은 이 작은 균열은 신뢰는 다시 회복할 수 없는 거야. 형 알지?
진짜 나 여기서 너 절대 안 때려.
오케이.
진짜.
아, 형 역시 신뢰가 <laughs> 진짜 좀 변수가 바뀌었네.
여기선 때려. 여긴 안 때릴 수 있잖아. <laughs> 그럼.
변이 바뀌었네.
일부러 여기선이라고 얘기했잖아.
<laughs>